써니 여기 봐. 아유, 오늘 써니 때문에 눈물이 난다 진짜. 아, 진짜 써니 이 멍청해가지고 훈련이 안 될 줄 알았더니 우리 써니가 너무너무 기가 막힌 에, 수색, 수색 훈련을 와, 임무를 완수해가지고 눈물이 나네. 써니 wait. 어, 우리 오토하고 이백이는 너무 잘해서 문제. 이렇게 이 녀석들은 잘하고 뭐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에, 써니는 안 하려고 그러고 못한 줄 알았더니 니들은 잠깐 여기 대기하고 있어. 써니 너무 오늘 기, 눈물이 났어 지금 갑자기. 봐, 써니 봐. 지금 딱 기다리고 있다가 이렇게 기다리고 있다가 써니가, 자, 아빠가 써니야, 아빠 공 숨겨놓고 올 거야. 자, 써니 wait. 아, 써니 진짜 나 써니 wait. 써니 sit wait. 기다리고 있어. 자, 저 녀석들은 저기 기다리고 있고 너는 여기서 기다리고 있고. 자, 어, 제가 지금 너무나 감동을 받았습니다. 써니가 그동안에 너무 못해가지고 아, 막, 에, 사실 짜증도 나고 뭐 진짜 속도 상하고 진짜 막 뭐 이루 말할 수가 없었는데 써니가 능력은 있었거든요. 근데 그 말귀를 못 알아먹어 가지고 정말 속이 상했었는데 오늘은 제가 이렇게 멀리 좀 이제 처음으로 해봤는데 너무 잘해요. 그래서 어, 가능성이 너무 보여가지고 에, 자, 지금 써니를 저 기다리고 했는, 기다리게 했는데요. 좀 제가 떨어진 대로 바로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다 제가 지금 어, 어, 제가 그동안에 이백이랑 오토랑 같이 하니까 아, 훈련이 안 돼요. 왜냐면 에, 저 녀석들이 하도 드세게 막 들이대니까 안 돼서. 근데 자, 공을 제가 이렇게 바닥에 에, 살짝 에, 놓고서 이것, 이거는 오토한테는 껌인데 써니는 이것도 못했거든요. 근데 이제 자, 저 멀리 떨어진 데서 써니한테 명령을 내려서 제가 이렇게 가서 찾아오라고 명령을 했더니 또 그 말귀를 알아먹고 찾아와요. 아, 나 진짜 오늘 너무 감동받아 가지고 눈물이 왈칵 나네 솔직히. <laughs> 아이, 이렇게까지 훈련하면서 어, 멍청하다고 생각하고 훈련도 안 된 게 처음 봤는데 에, 써니가 하니까 에, 이게 또 이렇게 눈물이 나네요. 아, 진짜 써니야, 써니야, 나 오늘 아빠 감동시켰어. 자, 우리 써니, 자, 써니, 써니 찾아! 찾아와. 옳지. 자, 제 말을 듣고 지금 써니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자, 써니가 지금 또, 자, 지금, 아, 이게 핸드폰이 잘 안 보이네요. 자, 좀 멀리 가서 어, 냄새를 맡고 지금 찾습니다. 자, 지금 찾는 행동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이제 보이는데 저쪽에서 지금 에, 녹색, 에, 파랑색 지금 목, 목줄, 야광 목줄이, 야광 목걸이가 써니인데요. 지금 찾아요. 지금 제 에, 발자국을 따라서 냄새를 맡고, 써니 냄새 맡는 건 기가 막히거든요. 근데 저는 안 해서 그렇지 하면은 진짜 기가 막히네. 써니 보세요. 이, 이게 이게 찾아온 거야, 써니가. 아이고, 써니야.
<laughs> 잘했어 나. 아이고 잘했어. 찾아왔어. 아이고 이거 하는데도 몇, 몇 개월이 걸리고 이걸 못 해가지고 그동안에 아이고 진짜 나 써니 때문에 내가 너무나 오늘 감동, 감동받았다. 네, 이게 시작이야. 한 걸음 한 걸음 써니야. 그래서 어, 처음부터 잘하는 애들은 누가 있어. 그리고 에, 우리가 에, 여기 자식을 키우는 사람들도 자꾸 너는 뭘 못한다 혼내지 말고 어, 네가 니는 잘할 수 있어 계속 용기를 불어 넣어줘야만이 되는 거지. 써니처럼 지금 어, 못한다고 어, 포기할 뻔했는데 냄새 맡는 건 기가 막히거든 써니가. 근데 잘해요 이제. 이게 이제 시작해서 드디어 이제 그 찾는 거는 써니가 잘할 것 같습니다. 그래 아, 오늘 갑자기 써니 때문에 눈물이 울컥 나가지고 저 녀석들은 아예 아빠하고 딸, 저 녀석들은 드세기 드세기만 드세지 어, 뭐 잘하니까 이제 제가 조, 좋게 하는 거 이야기하는 거고, 못해도 개를 훈련시킬 때 못해도 어, 잘해 잘해 잘한다 잘한다 자꾸 격려를 해야만이 걔가 하지, 못한다고 막 혼내고 때리고 막 어, 못한다고 구박을 주면 더 못합니다. 근데 써니가 잘한다고 하니까 아, 요새 지금 너무 좋아졌어요. 아, 이거, 이거 오늘 진짜 제가 영상 만든 아, 감, 감동 받았어요 제가. 아, 그리고 또 이제 에, 항상 제가 그 잘하면서 우리 작은 어머니 작은 아버지가 저를 보고 그 밑에서 제가 컸는데요. 항상 너는 뭐라도 될 거야, 잘 될 거야, 너무 자랑스럽다, 항상 이런 말을 들었기 때문에 저도 세상을 어, 바르게 살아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개를 훈련시킬 때 뭐 이제 가끔 오토, 오토가 너무 장난이 심해서 혼내기도 하지만은 어, 이백이 제가 너무 똑똑하다, 맨날 오토 자랑스럽다 하고, 써니한테는 별로 이렇게 아, 훈련 포기했다 생각했는데 써니가 이렇게 이제 하니까 이제 진짜 눈물이 나네요. 아, 나 미치겠다 진짜. 아, 써니 진짜 우리 세계 최고의 구조견이 될 거야 써니는. 근데 써니가 그동안에 너무 어, 좀 뒤떨어져 있었는데 따로 이렇게 항상 저렇게 묶어놓고 두 녀석을 묶어놓고 따로 개인 훈련을 시킨 지가 얼마 안 됐거든요. 개인 훈련 시키니까 금방 따라와요. 그리고 또 잘해요. 그래서 이제 오토처럼 뭐 바위에 눌러놓은 거 뭐 이런 것도 분명히 예, 찾을 거라고 제가 생각하고 어, 써니 신났어 지금 이제 찾아갖고. 자, 이렇게 해서 어, 어이구 그, 자, 개를 훈련시킬 때는 공을 가지고 음, 이렇게 예, 지금 써니 보세요. 아이고 그거 지금 신났어 신났어. 공을 가지고 훈련을 시키는 겁니다. 이제 군견이나 경찰견이나 구조견이나 원리는 똑같은데요. 저 공에 집착하게 만들어서 어, 공의 소유욕을 이렇게 예, 자꾸 자극을 해서 공을 찾게 만들면서 이제 그래서 어, 뭐 마약을 찾는다든가 시신을 찾는다든가 이런 것도 전부 다 그런 원리입니다. 그래서 찾으면 공을 던져서 칭찬을 해주고 어, 지금 보상을 받으니까 너무 즐거워서 지금 저, 저 난리가 났어요. 지금 어, 막 앞발로 지금 굴리면서 써니 아이고 지금 에, 저 흑, 흙투성이 된 공을 저렇게 좋다고 지금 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물욕을 자극시켜서 훈련을 시키는 거니까요. 근데 이제 제가 써니한테 오늘 너무나 감동을 받아가지고 앞으로 잘 훈련시켜서 좋은 어, 채, 세계 최고의 에, 에, 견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 써니 너무 고마워. 진짜 고마워.